오랜만에 지금 무대에 서게 되셨는데요. 복귀 작품으로 굉장히 많은 의뢰가 있었을 것 같아요. 네, 첫 작품으로 비스티보이즈를 선택하게 되신 특별한 계기가 있을까요?
아, 네, 어, 감사하게도 저를 잊지 않아주시고 <laughs> 네, 찾아주셨던 많은 분들 덕분에 사실 걱정도 많이 했어요. 뭐 작품도 많아지고 또 너무 훌륭한 배우분들도 많아졌기 때문에 어, 그런 시기에 또 작품 의뢰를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작품을 선택할 때 그 작품보다는 제가 맡게 될 인물에 대한 제 호감도가 작품을 선택하는 가장 큰 요인이었는데 저 역시도 처음 이제 의뢰를 받았었을 때 대본이 나온 상태가 아니었어요. 예, 트리트먼트를 가지고 이제 말씀을 나눴는데 제가 여지껏 작품을 하면서 좀 어떻게 보면 악역 같아 보이는 그런 역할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사실 뭐 그래가지고 되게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뭐 네, 도전이었죠. 네, 매력적인 역할이어서 아, 해보고 싶다. 그래서 네, 선택하게 됐습니다.
고맙습니다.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엄태형 배우님이랑 주민진 배우님은 리딩 공연에도 같이 참여를 하셨었어요. 엄태형 배우님 리딩 공연 멤버로서 이렇게 비스티보이즈가 본 공연이 올라온 거에 대해서 또 다시 출연하게 된 거에 대해서 소감이 궁금합니다.
예. 어, 일단 여자가 없고요. <laughs> 여배우가 빠졌습니다. 그게 가장 큰 어, 달라진 점이라고 하면 달라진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남자 배우가 늘어났어요. 더 늘어나고 <laughs> 그리고 그 지원이라는 캐릭터가 없어지면서 사실 그 되게 많은 게 바뀐 것 같아요. 그 리딩 때는 지원이라는 캐릭터가 있음으로써 지원이에게 또 기대는 부분도 있고 했는데 그게 없는 선에서 이제 남자 배우들끼리 만들어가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로 좀 뭐 고생 아닌 고생을 좀 했던 것 같고요. 아까 홍정의 작곡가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리딩 때는 조금 이렇게 밝은 좀 더 이렇게 어 리얼한 그런 느낌이 있었다면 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. 대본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고. 그래서 그 느와르란 이름에 딱 걸맞게 어 지금 다들 노력하고 고생해서 좋은 작품이 어 나온 것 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출연진 분들의 말씀 속에서 작품에 대한 애정과 본인의 캐릭터에 대한 애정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.